네, 어쨌든 청문회 원활한, 저는 정말 동의하고 싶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업무 추진비의 경조사비라는 것에 명목에 대한 문제 제기들이 끊임없이 있어 왔기 때문에 이미 국민권익위원회나 또 감사원에는 이런 자료들이 제출 요구가 되면 반드시 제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국회에서 청문회를 위한 자료 제출 요구는 그러면 감사원이나 권익위원회의 자료 제출 요구보다 더 밑이라는 겁니까? 더 하위여서 이거는 낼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겁니까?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여야를 막론하고 국회의원으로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분명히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문제 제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다만 오늘은 어쨌든 성공하신 거죠. 벌써 우리는 그 문제에 대해서 5일 전부터 계속 논쟁을 했지만 결국 오늘 날짜까지 거부하고 계셨고 결국은 오늘 청문회는 하루밖에 없는데 이미 3시가 됐고 나머지 시간 몇 시간 남지 않은 동안에라도 그거라도 받아서 이 문제 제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확인하고 싶기 때문에 그 부분을 수용하겠습니다.